안녕하세요, 원숭이띠 여러분. 2025년 6월 7일 을사년 임오월 정미일은 하늘의 별들이 행운의 노래를 부르는 특별한 날입니다. 임의 맑은 물 기운과 미의 따뜻하고 생동감 넘치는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금전운이 하늘을 찌를 듯 솟구칩니다. 임오월의 따사로운 햇살은 여러분의 꿈을 한층 더 키워주고 맑고 투명한 물의 기운은 재물을 풍요롭게 불러옵니다. 로또 1175회차는 여러분이 행운의 주인공으로 거듭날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난 1174회차에서 누군가는 환희의 순간을 맞았죠. 이번엔 바로 여러분의 차례예요. 구독과 좋아요로 행운의 에너지를 한껏 끌어모으고 댓글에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적어 하늘에 기원 올려보세요. 이제 정미일의 오행과 조화를 이루는 원숭이띠의 금전운 숫자를 공개합니다. 마음을 열고 이 기운을 받아들여 보세요. 첫째, 10를 고르십시오. 새로운 출발과 안정의 기운이 결합해 오늘의 재물 흐름을 순조롭게 이끕니다. 물 흐름이 기민함을 뒷받침해 순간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합니다. 작은 수확이 곧 큰 성과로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줍니다. 오늘의 행운 파동을 끝까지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둘째, 17을 고르십시오. 협력과 성장의 에너지가 만나 기회를 폭발적으로 확대시킵니다. 원숭이띠의 기민함이 이 숫자와 만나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물 흐름이 매끄럽게 순환해 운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게 합니다. 즉각적인 성과를 위해 준비된 기반을 제공해줍니다. 셋째, 23를 고르십시오. 확장과 조화의 복합 기운이 오늘의 상승 파동을 지원합니다. 물 흐름이 원활해져 작은 기회들이 모여 큰 성과로 이어지도록 합니다. 기민함과 지혜가 결합해 결단력을 강화해줍니다. 오늘의 행운을 탄탄히 이어가도록 중심을 잡아줍니다. 넷째, 31을 고르십시오. 새 출발과 성장의 기운이 결합해 오늘의 작은 기회를 크게 확대시킵니다. 순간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기민한 판단력을 돕습니다. 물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다리 역할을 수행해줍니다. 행운의 모멘텀을 끝까지 유지시키도록 지원합니다. 다섯째, 38을 고르십시오. 확장과 성장의 강력한 에너지가 순간적인 도약을 가능하게 합니다. 원숭이띠의 기민함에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물 흐름이 과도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해줍니다. 오늘의 최고조 운기를 안전하게 다져줍니다. 여섯째, 41을 고르십시오. 두 겹의 안정 기운이 행운 흐름을 완벽하게 지켜줍니다. 지혜와 기민함이 결합해 과감한 행동을 돕습니다. 물 흐름이 계속 이어져 재물이 끊임없이 들어오게 합니다. 오늘의 에너지를 마지막까지 유지하도록 합니다. 일곱째, 45를 고르십시오. 안정과 중심의 복합 기운이 상승 흐름을 하나로 묶어줍니다. 원숭이띠의 기민한 에너지가 안정된 기반 위에서 발휘됩니다. 과도한 파동 없이 행운이 끝까지 이어지도록 이끌어줍니다. 오늘의 성과를 지속 가능한 성공으로 전환해줍니다.
다음으로 제외수 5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를 제외하십시오. 과도한 분산 기운이 집중력을 방해합니다. 작은 기회들이 흩어져 성과로 모이지 못하게 합니다. 둘째, 6를 제외하십시오. 급격한 변화 기운이 오늘의 맑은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판단력을 흐리게 하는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14를 제외하십시오. 과도한 확장 기운이 정체를 초래해 상승 흐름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안정된 상승 모멘텀을 무너뜨릴 위험이 있습니다. 넷째, 27을 제외하십시오. 강한 순환 기운이 재물 흐름을 잠시 정체시켜 기회를 놓치게 합니다. 오늘의 연속된 행운 파동을 방해합니다. 다섯째, 35를 제외하십시오. 과도한 완성 기운이 민첩한 판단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마지막 도약을 막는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로또에 당첨된다면 그 기쁨을 오래도록 지키기 위해 몇 가지 꼭 기억해야 할 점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당첨 사실은 절대 소문내지 말아야 해요. 로또 당첨은 인생을 바꿀 만큼 큰 기쁨이지만 이 소식을 함부로 퍼뜨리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가족이나 정말 믿을 만한 소수의 사람들과만 조용히 나누세요. SNS에 자랑하거나 동네방네 알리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왜냐하면 갑작스럽게 큰 돈이 생겼다는 소식이 퍼지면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다가올 가능성이 높아요. 조용히, 차분히 행운을 마음 깊이 품고 시작하세요. 두 번째로 큰 돈을 잘 관리하려면 전문가의 손길이 필수예요. 재무설계사, 세무사, 변호사 같은 전문가들을 빠르게 찾아 상담을 시작하세요. 특히 세금 문제는 정말 중요하죠. 나라마다 당첨금에 대한 세금 규정이 다르니 꼼꼼히 따져봐야 해요. 또 장기적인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작정 움직였다간 돈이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답니다. 세 번째, 당첨금을 절대 한꺼번에 탕진하지 마세요. 당첨되면 하고 싶은 게 많죠. 꿈꿔왔던 외제차, 명품 가방, 세계 일주 여행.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충동적으로 큰 돈을 쓰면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큽니다. 당첨금의 일부, 예를 들어 10% 정도만 나를 위한 선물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저축이나 투자로 미래를 준비하세요. 예를 들면 20%는 빚 갚기에 70%는 안정적인 투자와 저축에 나누는 식으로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렇게 하면 당첨금이 단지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 오래도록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자산이 될 거예요. 네 번째, 혹시 카드빚이나 대출 같은 부채가 있다면 제일 먼저 정리하세요. 고금리 대출이나 신용카드 잔액은 마음의 무거운 짐이 되죠. 당첨금으로 빚을 깨끗이 갚아내면 진짜 자유로운 마음으로 새 출발을 할 수 있답니다.
빚 없는 삶, 상상만 해도 얼마나 가볍고 행복할까요? 다섯 번째, 행운은 나누면 배가 된다고 하죠. 당첨금의 일부를 기부하거나 주변을 돕는 데 사용해보세요. 지역사회에 작은 도움을 주거나 어려운 이웃을 위해 쓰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어 지역 아동센터에 책을 기부하거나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따뜻한 식사를 선물하는 거예요. 이런 선행은 돈 이상의 가치를 가져다 줍니다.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진정한 부자가 되었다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여섯 번째, 갑작스럽게 일상을 완전히 바꾸는 건 피하세요. 큰 돈이 생겼다고 직장을 그만두거나 생활을 180도 뒤바꾸는 건 스트레스를 불러올 수 있어요. 익숙하지 않은 변화는 오히려 부담이 될 때가 많죠. 지금의 루틴을 유지하면서 조금씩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세요. 예를 들어 더 편안한 집으로 이사하거나 좋아하는 취미를 더 풍성하게 즐기는 식으로요. 천천히 꾸준히 행복을 쌓아가세요. 일곱 번째, 사기와 유혹을 철저히 경계해야 해요. 로또 당첨 후 갑자기 연락 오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예요. 이거 투자하면 대박이에요 같은 달콤한 제안 절대 쉽게 믿지 마세요. 특히 잘 모르는 사람의 투자 제안이나 사업 이야기는 100% 의심부터 하세요. 당첨금을 지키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믿을 만한 전문가와만 상의하고 꼼꼼히 따져보세요. 여덟 번째, 마음의 평정을 잃지 마세요. 큰 돈은 기쁨을 주지만 때론 걱정과 불안을 동반할 수도 있거든요. 갑작스러운 변화에 휘둘리지 말고 명상이나 산책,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으로 마음을 다스리세요. 돈은 도구일 뿐 진짜 행복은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로또 당첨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꿈을 이루는 기회입니다. 평소 간직했던 소망, 이루고 싶었던 목표를 다시 꺼내보세요. 그게 세계 여행이든 새로운 도전이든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이든 당첨금을 통해 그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세요. 여러분의 행운은 새 삶의 시작점입니다. 제 로또 당첨 계획도 살짝 공유해 볼게요. 먼저 카드빚이나 대출 같은 모든 부채를 깨끗이 정리할 거예요. 빚 없는 삶은 상상만 해도 자유롭죠. 그 가벼운 마음으로 새 출발을 시작하고 싶어요. 그리고 가족을 위해 아낌없이 쓰고 싶어요. 부모님께는 평생 꿈꿔오셨던 해외여행을 선물하고 형제자매가 있다면 그들의 꿈도 지원할 거예요. 예를 들어 공부하고 싶어하는 동생의 학비를 내주거나 사업을 시작하고 싶어하는 형에게 약간의 자금을 줄 수도 있죠. 가족의 행복은 저에게 가장 큰 기쁨이에요. 당첨금은 그냥 두지 않고 똑똑하게 굴릴 계획이에요. 예금이나 안정적인 주식, ETF 같은 투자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어요. 매달 이자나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다면 얼마나 여유롭겠어요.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 장기적인 부를 쌓아갈 거예요. 물론 전문 재무 설계사와 상의해서 리스크는 철저히 관리할 겁니다. 원금은 절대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이건 정말 중요한 원칙이에요. 당첨금이 크든 작든 원금을 지키면 그 돈이 계속해서 이자를 낳고 제 재정의 안전망이 되어줄 거예요. 충동적으로 큰 돈을 쓰거나 위험한 투자에 뛰어드는 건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 부동산 투자, 예를 들어 상가나 아파트를 사는 건 저한테는 좀 부담스러워요. 세입자 관리, 건물 유지비, 세금 같은 골치 아픈 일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식이나 채권처럼 유동적이고 관리하기 쉬운 자산에 투자할 계획이에요. 그래도 로또 당첨됐는데 나를 위한 작은 사치는 괜찮죠? 당첨금의 10% 정도만 써서 평소 꿈꿔왔던 해외여행을 떠나고 싶어요. 하와이의 푸른 바다에서 여유롭게 수영하거나 유럽의 조용한 마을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힐링하는 거 생각만 해도 설렙니다. 여러분은 당첨되면 어떤 사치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원숭이띠 여러분, 로또 1175회차로 대박의 꿈을 꼭 잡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행운의 기운을 더 모으고 댓글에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을 적어 하늘에 빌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행운의 에너지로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